시원한 맛을 즐기려면은 대파 있잖아, 이런 거.
응.
고기 썰을 때, 고기 할 때 숭덩숭덩 썰어 놓고 여기다 끓는 데다 썰어 놓고 이따 건져. 네. 이때는 잠깐 음악을 틀어줘 이제.
<laughs> 신청곡 있어?
<laughs> 가을에 맞는
코스모스 한들한들 비어있는 길.
소고기국 끓일 때는 막 바로 넣는 것보다 물을 물이 끓을 때 고기를 넣어야 이게 막 핏물 같은 게 안 나오고 딱 굳어지니까, 이렇게 우선 물 올려놓고 그동안에 이제 고기, 이게 양지살 한 근이야.
양지살?
음.
한 근이 엄청 많이 해.
근데 이왕이면 맛있게 끓여 먹어야지. 이제 조금 끓이는 사람들은 저기 뭐야, 한 삼백 그램만 넣어도 되지만 이게 육백 그램.
왜 양지살 쓰는 건데?
국에는 양지살이 맛있어. 지금 물이 이렇게 끓잖아요?
응.
그러면 이렇게 넣어. 이게 우르르 끓이고 나면 이것을 물 버리고 다시 이제 물을 잡으면 되지.
익을 때 좀 하는 거야?
아니 아니, 익을 때까지 막 하면은 맛있는 물이 다 빠져나오니까 넣고 잠깐 이게 이제 부르르 끓을 정도만.
응.
이거 봐봐, 물이 이렇게 조금 거무스름하게 이제 핏물 같은 게 빠지고 해서 이렇게 나오잖아요.
응.
그럼 이것을 갖다가 얼른 이제 씻어야 돼. 찬물로. 그렇다고 이것을 바락바락 주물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물 이제 물기만 빼서.
응. 일 리터.
일 리터 무수가 들어가고 국이니까.
응.
음. 이거 뚜껑 덮고 끓이, 끓이는 동안 무수를 쓸어서, 이제 무수는 하나,
오.
무수를 이렇게 넣어야 시원하고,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무수를 조금 얇게 썰어야 돼.
응. 응.
네. 이때는 잠깐 음악을 틀어줘 이제.
<laughs>
<laughs> 응?
신청곡 있어?
응?
신청곡 있어?
가을에 맞는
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.
그 전에 그 노래도 좋아했지. 파는 다 끓이고 나면 이거 넣고 불 끄면 돼.
응,
이제 고명으로 쓰는 거나 마찬가지야.
응,
시원한 맛을 즐기려면은 대파 있잖아, 이런 거.
응, 응,
이렇게 고기 썰을 때, 고기 할 때 숭덩숭덩 썰어 놓고 여기다 끓는 데다 썰어 놓고 이따 건져. 끓을 때. 끓기 시작해서 한 십 분 정도 끓여줘야 국물이 좀 우러날 것 같아. 야, 무수 넣기 전에 아까 이거 대파 넣은 거 건져내고, 이파리는 이그라지니까 먼저 건져내고, 흰 부분은 조금 더 놔둬도 안 이까려지니까 무수 넣고 이따 꺼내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여기 무수, 무수가 좀 익을 때까지 한 십 분 정도는 더 끓여줘야 될 것 같아. 여기다가 간을 이제 슬슬 해야지. 어느 정도 익었으니까.
응, 응,
대파에서 시-, 맛있는 물 다 우러났어. 이제. 여기에다가 국간장 색깔만 나게 한 반 숟갈 정도 넣었어.
응.
소금 한 숟갈 먼저 넣어보고 간을 한번 봐봐. 짜면 안 되니까.
딱 좋아.
음, 그지?
응,
티스푼으로 하나 넣었어. 마늘 한 수저. 파만 넣으면 돼. 그것도 맛있지 않냐?
응,
파도 너무 지저분하니까 많이 넣으면. 이렇게 파를 약간 딴 접시에다 담아놨다가 먹을 때 그때 넣, 넣어놓으면은 색깔이 안 죽고 좋아.
응. 어, 어, 설렁탕 먹듯이?
예, 그렇지. 파를 넣은 다음에는 이게 뚜껑을 덮으면은 파 색깔이 죽어.
응,
그런 게 이제 파 넣고 나서는 다 완성된 다음에는 뚜껑을 덮지 말아야 돼.
어,
예.
어. 또 하나 배워갑니다.
예. <laughs> 그러면서 배워갖고 이제 앞으로 네가 요리해 먹어. 다 된 것 같아요. 불 끌까?
예, 예.
파를 이렇게 먹을 때 이렇게 콩콩 쓸어 놓으면 이게 색깔도 안 죽고 좋아. 아들 밥 먹어. 얼른 와.
잘 먹겠습니다.
응, 먹어. 어서 맛있게 먹어.
음,
어때요?
음, 음.
맛있지?
되게 시원하네.
응.
너도 이런 게 맛있지.
음.
그래야 맛있지.
벌써 김장하는데
김장해야지.
몇 포기나 해?
팔백 포가.
어?
팔백 포가.
팔백?
팔십.
팔십 포기?
누나네까지 가고, 외갓집까지 가고, 그리고 할머니는, 아빠는 그 김치도 좋아하지만 김치를 좋아하니까 내가 엊그저께 서너 포기 뽑아갖고 담았더니 막 좋아하더라고.
<laughs>
우리 단호 소고기 묵국 끓여주면 좋아하겠다.
단우에게 <clears throat> 하는 단우 엄마는 좋아하겠다.
<laughs>
아, 아침에 맨날 이런 거 먹으면 진짜 속 편하겠다.
한 근 사다가 오늘 가르쳐준 대로 끓여가지고 냉장고에다 딱 넣어놓고 이 사 먹는 거보다 훨씬 싸게 맥혀. 그리고 요즘에는 막 다이어트 한다고 막 탄수화물 먹지 말라고 먹지 말라고 하는데, 그래도 한국 사람은 쌀에다가 뭐 잡곡도 섞고 하니까 탄수화물 먹어줘야 돼.
음, 맞아.
어디서 밥이다 흰쌀밥만 먹냐? 콩 넣으면 그 콩 넣지, 귀리 넣지, 또 현미 찹쌀 넣지, 여러 가지 섞어서 먹잖아.
음. 소고기국도 맨날 명절에만 먹었던 것 같아.
생일 때는 미역에다 넣고 끓여 먹고.
음.
이게 철이 있는 것 같아. 요새는 가을이라 무수에다 넣는 게,
음.
한여름에는 또 육개장 끓여 먹으면 소고기 쪽쪽 찢어서 육개장 끓여 먹으면 맛있고, 이게 철마다 다른 것 같아.
아니, 청국장 그거 보고 청국장도 어딜 수 없냐고, 안 파냐고 막.
<laughs> 내가 집에서 일 안 나가면 해서 그런 거 팔아도 되겠더라.
그러니까.
이번에도 청국장 했는데 막 맛있게 됐어. 아파트에서는 못 끓여 먹는다 소리도 있고. 근데 이번에는 이제 저기 뭐야, 조금 덜 뜨게 했어. 냄새 조금 덜 나게.
음, 그게 딱 조절이 가능하구만.
그러면 근데 맛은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은 좀 뜬 냄새 나는 것을 좋아하고, 좀 젊은 사람들은 안 뜬 것을 좀 좋아하고 그러더라고.
<laughs> 난 저번에 되게 좋더만.
음.
<clears throat> 맛있더만.
그럼 너도 나이 들었다는 저기요. <laughs>
아니, 아빠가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.
음. 아니, 맛있었어. 내가 청국장 같은 것은 된장, 청국장은 된장도 이렇게 저기 하니까 엄마 직장 동료들이 다 된장 좀 달라고 그래가지고 막 조금씩 퍼다가 막 다 줘가지고 이제 우리 먹을 것밖에 안 남았어.
응.
엄마는 주면 또 조금 못 주겠대. 미안 싫어서.
돈 달라고 해야지.
에이, 같이, 같이 이러는 저기끼리.
<laughs>
그 대신 밤도 갖다 주지 뭐더지 서로 이제. <laughs>
잘 먹었습니다.
음, 구독, 좋아요.
좋아요.
<laughs> 아빠가 같이 안 먹어서 좀 서운하네요. 맛있, 음, 맛있는 양지머리 끓였는데.
<laughs> 그러니까.
음.